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4장입니다. 오늘은 야곱의 외동딸 디나에 대한 또 디나사건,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들을 때 듣고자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들려지는 은혜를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나의 갈급함을 지금 가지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내가 듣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내게 주시는 평안함 속에서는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누려야 될 영적인 평안함이고 영적인 안정감 속에서 성령의 인도함의 비밀입니다. 오늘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려지는 은혜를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세겜 땅은 자신이 드디어 집안의 가장이 되어 어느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고 스스로 독립하여 살게 된 의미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에서의 야곱은 스스로 자신의 집을 세울 수 있을 만큼의 재산도 충분하였고 더 이상 형 에서와 외삼촌 라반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었으며 열심으로 일하는 만큼 자신의 수고도 전부 자신의 것으로 취할 수 있게 된 곳이었습니다. 이제 야곱은 그의 자녀들과 함께 그곳에서 별탈 없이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원하신 바는 아니었습니다. 우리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셋방 살던 사람이 내 집이 생겼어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야곱에게 있어서 세겜 땅은 스스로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아무 눈치 보지 않고 자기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이젠 자유로운 땅이었던 것이에요. 야곱은 그곳 세겜에서 자신의 아버지 이삭과 할아버지 아브라함처럼 가나안 사람들과는 따로 떨어져서 목축을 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었지만 실제적으로는 세겜 사람들과 모든 상업적, 문화적 교류를 하며 살았습니다. 야곱은 자기의 신앙의 정체성을 버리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곳에서 그는 제단을 쌓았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세겜성과 거리를 두면서 따로 생활 풍습을 섞지 않으려는 의도적인 노력은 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그는 세겜 땅과 타협되어 있었고 나름대로의 자기 방법을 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야곱에게 그의 자녀들이 세겜 성읍에 사는 자기 또래의 청년들을 보면서 그들과 같이 치장을 하고 그들처럼 문화적 생활을 즐기고 싶어하며 저들의 생각을 함께 공유하게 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세겜 땅에 살기로 결정할 때부터 이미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저들의 문화 속에 숨겨져 있는 모든 우상숭배의 영적 심각성을 너무 쉽게 간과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야곱과 그 아들들의 나이 차이는요, 100살이 넘게 차이가 납니다. 단 10년, 20년만 차이가 나도 세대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100살이 넘은 완전 노인과 혈기왕성한 청년들이에요. 그 어떤 영적이거나 의식의 정서 차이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 스스로는 신앙에 흔들리지 않고 집에서 자기의 마음을 또 믿음을 지킬 수 있다고 하더라도 아들들의 문제 또 딸의 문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달라요. 그 입장을 우리가 고려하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야곱은 스스로도 어떻게 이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이 늙어 있는 상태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자녀들에게 맡기고 자기는 이선으로 지금 빠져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야곱은 세겜 땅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 왜 헤브론 땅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 허락하셨는지 그 영적 비밀을 제대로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 하나님이 정하신 땅에 살게 하신 것은 그 땅이 사람이 살기에 좋은 땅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우상 문화에서 구별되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장소였다는 것을 잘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땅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것이 축복될 만한 모든 조건이 인간적으로 담겨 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연합하고 거하시며 교제할 수 있는 땅이에요. 지난번에도 제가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근본적인 축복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로또 복권에 당첨되는 것 같은 물질적인 축복이 아닙니다. 처음에 모든 피조물과 구별되어 사람에게 주신 축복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거룩한 영적인 존재가 되게 한 것이에요. 그것이 복의 근원입니다. 그 복을, 이 하나님의 생명의 복을 나눠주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복의 근원의 축복이에요. 그렇다면 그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정하여 주신 그 땅은 어떤 땅이어야 되겠어요? 인간적으로 잘 먹고 잘 사는 땅? 아니에요. 그 하나님을 함께 기뻐하고 교제하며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만 집중할 수 있는 땅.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에요. 그 하나님을 집중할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물질적인 축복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셔야 될 하나님의 기적의 비밀이었지, 우리가 인간적으로 그 속에서 스스로 취하면서 누려야 되는 조건은 아니었습니다. 인간적인 조건으로 보자면 지난날 아브라함이 살던 그 갈대아 우르, 또 그가 이주하여 잠시 아버지와 정착했던 하란 땅, 그곳이 헤브론 땅보다는 모든 면에서 살기 좋은 조건의 지역이었습니다. 흉년 때문에 애굽으로 가게 된 것도 훨씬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선택했던 그 소돔과 고모라 성도 롯이 선택할 때에는 눈앞에 펼쳐진 그 모습들이 여호와의 동산 같은 최적의 성읍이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아브라함을 떠나게 하셨고 그곳에 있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곳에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비밀이 전혀 없던 곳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디나가 세겜의 딸들을 보러 세겜 성읍으로 들어갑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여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의 외동딸 디나는 레아가 낳은 딸입니다. 레아가 낳은 자녀는 아들 여섯에 딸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레아의 아들들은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으로 이들은 형제 중에서 나이도 제일 많았고 그 숫자도 제일 많았기에 형제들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이 든 야곱은 자신의 아들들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게 되면서 저들에게 많이 의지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야곱의 딸 디나가 예전과 같이 세겜 성읍을 들어갔을 때 그의 모습이 우연히 세겜 성읍의 추장 세겜의 눈에 들게 되었습니다. 세겜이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그 성읍의 이름을 세겜 성읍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세겜 땅과 추장 이름이 세겜인 것이 공통인 것을 서로 혼돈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겜은 그 디나를 보자마자 첫눈에 반하였고 그의 육신의 본능대로 그녀를 겁탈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세겜 추장의 행동은 사실 그 지역의 최고의 권력자로서 세겜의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배경에서는 도덕적으로 그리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었고 세겜 추장도 비록 그 방법과 순서는 조금 틀렸으나 그 디나를 사랑하여 결혼하고자 정식으로 야곱의 가족들에게 요청을 한 것이었기에 이것이 세겜 추장의 입장에서는, 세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리 큰 문제가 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과 그의 아들들 입장에서는 자신의 가문의 심히 수치스러운 일이었고 절대 행해서는 안 되는 분노할 일이었습니다. 야곱은 제일 먼저 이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그때에는 자신의 아들들이 양을 치러 다 밖으로 나가 있던 상태였기에 가만히 침묵하며 기다리고 있다가 아들들이 돌아오자 이 사실을 아들들에게 말하였고 이것은 야곱의 아들들의 분노를 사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야곱이 스스로 결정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만큼 야곱의 지금 영적인 권위와 가문의 가장으로서의 권위가 그렇게 강하게 서 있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야곱은 감정적으로는 매우 분노하였으나 현실적으로는 세겜 성읍을 상대해서 어떠한 조치를 취할 수 있지는 못했습니다.
야곱은 세겜 성읍에서는 여전히 나그네였고 바로 자신의 재산은 조금 많이 있다고 해도 자신의 가족으로 그 지역에 있는 가나안 사람들 전체를 상대해서 싸울 수 있는 문제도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의 추장 세겜이 자신의 아버지 하몰과 함께 야곱의 가족들에게 찾아왔습니다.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그들은 야곱에게 와서 이렇게 벌어진 일에 대하여 사과를 하고 모든 요구 조건을 다 들어줄 것을 약속하며 정식으로 디나를 아내로 맞이할 수 있도록 요청을 하였기에 야곱은 더더욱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야곱이 망설이고 있던 그때에 야곱의 아들 중 디나의 친오빠가 되는 시므온과 레위가 형제들을 주도적으로 이끌며 전체 형제들의 의견으로 해서 세겜 추장에게 야곱의 가문과 세겜 성읍의 사람들이 서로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디나를 결혼시키는 허락 조건으로 제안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할례를 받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앞에 보면 얼마나 세겜의 추장이 파격적으로 제안을 하는지 몰라요. 딸만 주면 모든 것 다 해준다고 해요. 모든 신분과 경제적인 것과 모든 것들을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나그네 입장에서 눈치를 보고 살던 야곱 입장에서는요, 거절할 수 없을 정도의 파격적인 조건입니다. 사실 딸이잖아요. 아들도 아니고 혈통적으로면 아들을 혈통으로 하지 딸은 그렇게 다 보내잖아요. 그런 입장에서 지금 조금만 눈만 지근 감아주면 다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잖아요. 가만히 듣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고민에 대해서 결정을 못 내릴 때 아들들이 이러한 제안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할례를 받도록 하는 제안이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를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야곱의 가족에게 할례는 그들 신앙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야곱은 이 할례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이 할례의 언약을 직접 받았던 자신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직접 함께 자신의 어린 시절을 보내었기에 더더욱 모를 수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야곱은 할례를 받았어요. 함께 살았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할례가 어떤 의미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의 아들들도 그들의 명분을 삼아 할례에 대하여 말하는 것을 보면 이러한 할례의 영적 의미를 모르는 바는 아닌 것 같은데, 저들은 그 할례에 대해서 세겜 추장에게 요구를 할 때에는 저들을 속일 목적으로 그 하나님과의 거룩한 약속의 징표인 할례를 본래의 의미에서 완전히 왜곡된 모습으로 저들에게 할례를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언약의 징표가 아니라 살해할 목적으로, 그 악한 것을 드러낼 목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지킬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그 살해 악한 동기를 이룰 목적으로 할례를 악용한 것입니다. 반드시 결혼하기를 강력하게 원했던 세겜은 야곱의 아들들의 요구 조건을 흔쾌히 또 좋게 여겼고 들어주기를 약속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세겜 성읍의 모든 남자들에게 다 말을 해서 할례를 받도록 했습니다. 야곱은 이러한 아들들의 요구 조건에 대하여 어떠한 반대 의사를 내비치거나 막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시므온과 레위의 본래 의도를 완전히 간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쩌면 세겜 사람들도 자신의 가족들처럼 할례를 받으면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다는 스스로의 판단을 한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이 정말 최고의 해법이 될 수 있겠구나. 저들을 우리처럼 만든다는 것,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오히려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겠구나. 어쩌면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야곱의 영적 무능력에 가까운 큰 실수였습니다. 야곱은 저들이 우리처럼 된다고 생각만 하고 있었지 우리가 저들처럼 된다는 것에 대하여서는 별 의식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부정함에 점 하나만이라도 들어가면 부정해집니다. 거룩하심은 어떻게 지켜지는 것이냐면 조금의 부족함이 닿지 않을 때 지켜지는 것입니다. 거룩하심을 가지고 부정을 접하면 부정한 것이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부정해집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구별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위해서 우리가 타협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그것이 위험한 생각인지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아, 조금만 내가 타협해지면 저들도 예수를 믿을 것 같다? 천만에요. 내가 저들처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들과 타협할 만큼의 그렇게 가난하거나 무능력하거나 무기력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저들이 굴복하지 않는 한 하나님의 복음은 온전히 지켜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저들은 속으로 저들 나름대로 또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아들들과 다르게 야곱의 목적은 이번 디나 사건을 통해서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길 원했습니다. 비록 자신의 딸이 수치를 당하게 되었지만 일의 마무리가 그리 나쁘지 않았기 때문이었고 오히려 세겜에서의 자신의 입지가 또 자신들의 그 가족의 입지가 더 나아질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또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이곳에 정착하게 해주시는 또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 아닐까? 나름대로 스스로가 자기 변명을 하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세겜 사람들의 생각을 보면 저들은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약속의 징표로서 그 할례의 의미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단지 할례를 받아주기만 하면 더 많은 경제적 혜택을 누리게 될 것을 기대하고 그렇게 해준 것 뿐이었습니다. 우리식 표현으로 하면 그냥 교회에 나와준 것입니다. 저들처럼 교회에 한번 나와주면 저들 속에서 모든 저들의 이익을 자기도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야곱의 생각과 선택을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손상시키는 매우 심각한 범죄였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근본을 뿌리채 흔드는 결정이었습니다. 시몬과 레위가 세겜 성읍의 모든 남자를 살해하게 됩니다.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의 양과 소와 나귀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시므온과 레위가 대표로 해서 앞에서 섰지만 시므온과 레위만 한 일이 아닙니다. 그들은 앞에서 칼을 들었고 죽였고 형제들은 그 뒤를 따라가서 다 노략을 했습니다. 이것은 야곱의 아들 모두가 동참한 사건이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행한 일은 도저히 수습할 수 없는 감당 불가의 일이었습니다. 저들은 자기 여동생 일에 너무도 흥분한 나머지 그저 앞뒤를 안 가리고 행했던 일이었는데 결과는 너무도 심각했고 잔인했으며 어느 누구에게도 납득할 만큼의 이유도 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시므온과 레위가 잘못한 당사자만 죽인 것이 아니라 아무 잘못도 없는 세겜 땅의 남자들 모두를 죽인 것이었고 또한 강도처럼 저들의 모든 물건들을 그의 형제들이 다 합쳐서 함께 노략했기 때문입니다. 또 재물만 노략한 것이 아니라 그의 여자들과 그의 자녀들도 전부 다 노예로 다 데리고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은 이러한 위기 상황을 직감했고 한순간에 자신과 가족의 생명과 모든 것을 잃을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스스로 노력하면서 했었던 모든 것을 하룻밤 사이에 다 잃게 된 거예요. 그동안 아무리 노력하고 조심했었어도 이처럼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이러한 사건과 위기는 야곱이 스스로 막을 수 있거나 제어할 수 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야곱이 스스로 이루어 보려고 했던 세겜 땅에서의 노력은 한순간에 헛수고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그가 자기 재산을 모으고 자기 가족을 지키려고 얼마나 애를 쓰면서 조심조심하면서 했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그거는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결국 훗날 이 디나 사건이 야곱이 또 다른 어떤 것을 고민하거나 스스로 선택할 것이 없이 무조건적으로 약속의 땅으로 이끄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었음을 깨닫게 되지만 현재의 시점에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모든 불신앙의 흔적들을 버리고 당장에 급하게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만 나아가는 새로운 결단을 해야만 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또 하나님의 주권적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한 걸음 더 야곱의 모든 불신앙에 숨겨져 있던 체질과 또 가족들의 숨겨져 있는 그 영적인 불신앙의 체질들을 다 내어놓는 기회로 이것을 사용하였습니다. 야곱이 생각하는 전화위복의 방법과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생각하고 있는 전화위복의 방법이 완전히 달라요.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이런 복을 주려고 하셨구나. 인간적으로 보면 이게 착착착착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주시는 방법은 정반대의 위기처럼 보이지만 정말 주시고자 하신 것은 육신적인 어떤 이득을 내가 그것을 좀 더 유리하게 취하는 상황으로 바뀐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상황처럼 보이면서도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내가 이젠 붙잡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기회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당장에 나에게 잘못되어지면 그것은 잘못된 일이고 그거는 악한 사단이 내게 역사한 일이고 좀 잘 되어지면 이것은 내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일이라고 내가 혹시 기뻐하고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혹시 그것이 정반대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당장에는 내가 그것을 당황스럽게 생각하고 심각한 위기 속에서 두려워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은 우리 인생의 시간표 속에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디나 사건은 그렇게 야곱에게 주어졌고 야곱은 이 계기를 통해서 그 다음 장 35장에 보면 35장의 성경에서의 제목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시다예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야곱에게 이것을 통해서 복이 되게 하시는지 우리가 복이 되는데, 그렇다면 디나 사건은 재앙이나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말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의 방편이었음을 우리는 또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난 사건을 보는 또 믿음의 눈이 새롭게 열리는 그 은혜를 따라서 오늘의 삶도 인도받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선하심이 떠나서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비록 인생의 위기와 절망과 모든 것을 다 잃을 만한 캄캄한 순간에 내가 놓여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는 분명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비밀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또 하나님의 선한 계획 가운데 우리의 사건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오늘의 삶을 당당하게 맞이하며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